양수 x에 대해서 정의되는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을 한대. 일단 양수라는 조건 때문에 진수 조건을 생각을 해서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어, 이를 양쪽에 곱해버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면, 선생님 일부러 이걸 자리를 바꾸려고 마이너스 이를 곱한 거야. 여기는 f prime x 그대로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면 요렇게 나와. 이해돼? 얘 미분한 게 얘잖아. 적분하면 엘엔으로 돼. ln 절대값 fx 양쪽을 적분할 거야. 근데 얘는 적분하면 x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그러니까 얘는 아, 그냥 얘도 이렇게 되겠네. 이는 그냥 앞으로 뺄게. 상수니까 x분의 일만 적분한다고 생각을 하자. 이렇게 적분상수 c. 근데 여기서 어차피 x는 양수에서 정의되는 거니까 얘는 굳이 절대값을 안 해도 상관은 없어. 그리고 나서 적분상수 c를 얘를 구하자. 여기다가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절대값 때문에 ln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ln 이가 될 거고, 얘도 여기다 일 넣으면 영이고 c야. 그러니까 c가 얘가 나와. ln 이. 이해됐어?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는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은 이제 이것을 계산을 해야 되잖아. 근데 우리가 얘 위로 올리고 위로 올릴 거야. 그러면 이렇게 나와. ln x의 마이너스 이 승 나누기 이가 돼. 그러니까 어차피 얘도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나올 거고, 이걸 다시 쓰면은 ln 이엑스의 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 이해돼? 그래서 바로 그냥 계산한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는 절대값은 아직 함부로 벗기면 안 돼. 이게 이엑스 제곱분의 일이야. 여기다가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 근데 여기다 일 넣으면 이분의 일 나오잖아. 그럼 둘은 똑같이가 똑같으려면 이쪽에 마이너스를 붙이던 이쪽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알겠지? 하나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고 넘겨서 이게 돼. 여기까지 이해됐어? 이제 에프엑스를 찾았어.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한대. 그럼 그래프 개형을 좀 찾아줘야 돼. 얘를 일단 한번 미분을 해볼게. 얘는 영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의 마이너스 이 승 미분하면 앞으로 툭 떨어져서 얘가 없어져. 그치? 그리고 마이너스 일 하니까 x 삼 승분의 일이야. 그럼 얘는 양수에서 항상 양수니까 증가함수가 되는 거야. 그리고 그래프 개형을 한번 봐줘야 돼. 그냥 할 순 없고 여기에서 그래프 개형을 좀 보게 되면 방금 미분한 거 가지고 생각을 할 거야. 근데 니네 생각해봐. 여기가 무한대로 가. x가 무한대로 가면 얘는 분, 얘는 영이 되니까 일로 수렴해. 그래서 y는 일이 여기라고 하면 얘는 아, y는 일은 너무 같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찾아야 될 거는 문제에서 얘는 증가함수잖아. 근데 얘가 영으로 다가가면 마이너스 무한대가 돼. 이해돼? 왜냐면 영으로 가면 얘는 무한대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올라와. 그리고 여기서 어차피 x절편이 필요하니까 x절편을 찾자. 이거 영 되는 x값 찾으면 이엑스제곱분의 일이 일이고 따라서 이엑스제곱, 아 그냥 x제곱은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인데 어차피 필요한 건 루트 이분의 일만 필요해. 양수니까. 그래서 여기서 a가 루트 이분의 일이야.
이렇게 되고 그래프는 쟤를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고 이렇게 y는 일에 다가가는 거야. 근데 우리가 또 뭘 해줘야 되는 거냐면 y는 x축이 필요하지. 역함수잖아. 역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역함수의 그래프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 루트 이분의 일 한 다음에, 아, 여기를 너무 똑같이 맞춰버렸네. 그치. 얘를 바꾸자. <laughs> 어, 그림을 너무 똑같이 그려버려가지고 음, 여기로 바꿀게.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다가가게끔 이렇게 그려지는 건 맞고, 그럼 역함수의 그래프도 여기도 여기를 지나면서 당연히 얘는 y는 일을 기준으로 이렇게 점근선이 나오는 거야. 그냥 대충 그릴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봐야 될 거는 뭐가 되는 거냐면 얘가 역함수가 역함수랑 a분의 일이니까 a분의 일은 역수니까 루트 이야. 여기가 루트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루트 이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요 넓이 구하는 거야. y축하고. 근데 얘 어차피 루트 이분의 일 그대로 가면 여기가 루트 이잖아. 그치? 루트 이분의 일이고 얘는 얘는 루트 이. 그럼 이 넓이랑 이 넓이랑 똑같아. 그래서 결국엔 이걸로 구할 거야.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 integral 루트 이분의 일에서 루트 이까지 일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분의 일을 적분해주면 되는 문제야. 그럼 이제 다 끝났어. 적분만 하자. 얘는 x고 얘는 적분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내비두고 마이너스 이승으로 바꾸면 일 더해서 역수니까 일 더해서 마이너스 이 하고 얘는 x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 이제 대입만 하자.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루트 이 플러스 이 루트 이분의 일 빼기 루트 이분의 일 역수되니까 플러스 이분의 루트 이. 근데 얘가 이분의 루트 이잖아. 그치? 그럼 얘가 루트 이가 돼서 이렇게 지워져. 그래서 이 루트 이분의 일인데 유리화 해주면 사분의 루트 이. 이게 답이 되는 거야. 답은 이 번.